내 스마트폰에 혹시 바이러스가 영상에 달아주신 댓글입니다. 민호 유튜브 PMHCR7님, PMHCR7으로 읽어야겠죠. 며칠 전부터 갑자기 폰 화면 하단에 작은 광고가 뜨고 폰 잠금 해제하면 아이폰 준다는 구라 사이트에 연결됩니다. 별짓을 다해도 고쳐지지 않습니다. 알약으로 바이러스 검사해도 없다고 뜹니다. 너무 귀찮고 보기 꺼려지는데 없애는 법이 있나요? 제발 알려주세요. 게임하다가도 광고창이 떠서 엄청 피해보고 있어요. 그렇군요. 며칠 전부터 갑자기 이런 경우에는 그 며칠 전이라고 이제 이상이 생기는 날짜를 알고 계시잖아요. 그러면은 그때 설치한 앱이 뭔지 한번 생각을 해보셔야 돼요. 그날 설치한 앱이 있을 거예요. 그 앱을 삭제하시거나 한번 확인해 보시는 것이 좋죠. 일단 증상이 폰 화면 하단에 광고 나오고 폰 잠금 해제하면은 갑자기 인터넷 사이트가 켜지면서 사기 광고 사이트로 연결이 되는 거죠. 별짓을 다 해도 고쳐지지 않습니다. 알약으로 검사해봐도 없다고 뜹니다. 그렇다면 우선 이 상황에서 제일 빠르게 좀 해결이 될 수 있는 부분을 안내를 해드리는 게 좋겠죠. 이렇게 남겨보죠. 일단 이상한 증상이 생겨서 많이 답답하시죠. 해결도 안 되고 내가 노력했는데 결과가 안 나오면 그것만큼 답답한 경우가 없죠. 이것저것 해봐도 이 광고가 해결이 안 돼서 많이 답답하셨을 거예요. 우선 알약으로 검사를 해보셨다고 말씀해 주셨는데 알약 말고 V3도 한번 받아서 검사를 해보시는 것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혹시 V3에도 안 나온다면 아바스트로도 검사를 해보세요. 백신마다 잡을 수 있는 바이러스가 다르기 때문에 알약에서 안 잡혀도 다른 백신에서 잡을 수 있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러니까 다른 백신으로 한번 다른 백신을 사용해서 검사를 해보시고요. 알약이나 V3나 우리나라 백신, 우리나라에 있는 회사이기 때문에 우리나라에서 퍼지고 있는 바이러스나 악성 요소들은 빠르게 잡을 가능성이 높아요. 그런데 우리나라에서뿐만이 아니라 세계적으로 아니면 중국에서라든지 미국에서라든지 퍼지고 있는 바이러스가 있을 수 있죠. 그러니까 중국 쪽에서 퍼지고 있는 바이러스라면 중국 쪽 백신 회사가 더 빨리 찾아서 백신에 적용을 시킬 것이고, 뭐 유럽 쪽이라면은 유럽 쪽 백신 회사가, 미국 쪽이라면 미국 쪽 백신 회사가 빠르게 샘플을 얻어서 바이러스 백신에 추가를 하겠죠. 그러니까 우선은 V3나 알약 같은 국내 백신 한번 확인해 보시고요. 그 다음에 아바스트 같은 유럽 백신들도 한번 확인을 해서, 보통 그 컴퓨터 바이러스 백신은 유럽 쪽이 예전부터 그 성능이 좋기로 유명했거든요. 뭐 아바스트도 그렇고 AVG도 그렇고 F프로도 그렇고 카스퍼스키도 그렇고 보통 유럽 쪽이 백신이 유명하니까 아바스트로, 다른 거는 모바일용 다른 백신들, 카스퍼스키나 다른 백신들은 유료로 제공이 되는 것 같더라고요. 그러니까 아바스트는 제가 사용을 해보기에는 바이러스 검사는 무료로 제공이 되는 것으로 알고 있어요. 그래서 다른 외산 백신 중에서는 아바스트를 추천해드리는 이유가 무료로 바이러스 검사가 가능하기 때문에 추천을 해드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렇게 한번 V3나 아바스트로도 한번 검사를 해보시는 걸 추천하고요. 그래도 안 잡힌다면은 문제가 되는 앱을 직접, 직접 찾아볼 수밖에 없어요. 이제 민호 유튜브 님께서는 며칠 전부터 이런 일이 증상하셨다고 알고 계시잖아요. 며칠 전부터 증상하셨는지 알고 계시니까 그때 설치했던 앱 중에 원인이 되는 앱이 있을 거예요. 그 원인이 되는 앱을 기억하고 계신다면 그거를 한번 삭제해 보시면 뭐 지금 증상이 해결이 됐는지 아닌지 확인하실 수 있으시겠죠. 그래서 그 앱을 한번 찾아서 삭제해 보시고, 삭제했는데도 같은 증상이 나타난다. 그런데 그 앱이 필요한 앱이다. 그럼 다시 설치하시면 되니까요. 그래서 이렇게 한번 삭제를 해보시고 해결이 됐는지 확인을 해보시고요. 그래도 뭐 생각이 잘 안 난다면, 생각이 나지 않는다면 찾아서 확인하기 어려울 수 있는데, 일단 그렇게 찾을 수 없을 경우에 어떤 방식으로 한번 찾아볼 수 있냐면 배터리 사용 내역을 한번 확인해 보는 거예요. 스마트폰에. 배터리 사용 내역을 확인해서 지금 배터리 사용 내역을 한번 보죠. 다시 한번 들어가 봅시다. 스마트폰 보시면 설정이 있죠. 설정에 디바이스 관리, 그 다음에 배터리 항목으로 들어가세요. 배터리 항목에 들어가 보시면은 배터리 사용 내역이라는 버튼이 있으세요. 배터리 사용 내역을 들어가 보시고, 그러면은 여기 하단에 최근 배터리 사용이라고 해가지고 지금 제 스마트폰으로 보기엔 9시간 37분 55초 동안 그 전원을 연결 안 하고 아답터 연결 안 하고 9시간 37분 55초 동안 사용을 했다는 거거든요. 그 중에서 9시간 동안 화면이 35% 사용했고 안드로이드 시스템이 9%를 사용했고 대기시간이 6%를 사용했고 삼성 인터넷 베타가 4%를 사용했고 이렇게 많이 사용한 순서대로 이렇게 위로 정렬이 돼 있어요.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건 뭐냐면은 지금 민호유튜브님께서 말씀하신 증상 중에 뭐 광고가 계속 표시가 된다. 그리고 잠금 화면에서 해제할 때마다 사기 광고 창이 나오게 한다. 한다는 거는 지금 문제가 되는 앱이 바이러스 앱이나 뭐 광고 앱이나 문제가 되는 앱이 스마트폰에서 계속 켜져 있고 계속 배터리를 사용하고 있다는 얘기거든요. 그렇다면은 제가 생각하기에는 이 최근 배터리 사용 내역 중에서 상단에 올라와 있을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요. 뭐 가능성이 높긴 하지만 뭐 밑에 있을 수도 있긴 하죠. 근데 이 최근 배터리 사용 항목 중에 있을 가능성이 높다는 거죠. 그래서 이 맨 위에서부터 확인해 봐서 뭐 좀 내가 알지 못하는 이상한 게 있다. 그렇다면은 그걸 한번 인터넷에 검색을 해보세요. 이름으로 검색을 해보시고요. 꼭 필요한 앱이 아니면 삭제를 하시고 스마트폰 한번 껐다 켜거나 해가지고 증상이 해결됐는지 확인을 해보세요. 그래서 한번 확인해 보시고 삭제하시는 거는 만약 예를 들어서 삼성 인터넷 베타 이게 저는 알고 있는 앱이지만 뭐 인터넷 하는 앱이죠. 그런데 이게 삼성 인터넷 베타가 아니고 뭐 다른 이름으로 적혀 있다. 그런데 그거를 내가 검색해 봤는데도 안 나오고 이게 뭔지 모르겠다 한다면 여기를 바로 터치해서 삭제를 누르시면 스마트폰에서 삭제가 돼요. 삭제가 된 다음에 스마트폰을 한번 껐다 켜셔가지고 다시 시작 한번 하셔가지고 증상이 해결이 됐는지 확인을 해보세요. 그래서 이 배터리 사용 내역에 있는 앱 중에서 문제가 되는 증상을 발생시키는 앱이 있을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여기서 한번 이 목록에 올라와 있는 앱들을 확인해 보시길 바라고요. 이렇게 찾아봤는데도 해결이 안 된다면 뭐 어쩔 수 없죠. 안타깝지만 서비스 센터로 가져가서 전문 기사분의 도움을 받아봐야 하죠. 그런데 스마트폰 초기화를 하자고 할 가능성이 높아요. 왜냐하면은 이 스마트폰의 그 서비스 센터 기사분들은 그 사용자 스마트폰을 막 조작하고 이러는 걸 별로 안 좋아합니다. 왜냐하면은 그렇게 하다가 이 맡긴 사람이, 사용자가 뭐 개인정보가 유출됐느니 어쨌느니 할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왜 내 사진을 봐요 어쩌고 저쩌고 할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그런 거를 보려고 하지 않을 거예요. 그래서 뭐 기사한테 뭐 이런 증상만 좀 찾아서 해결을 해달라 해가지고 기사분이 이 앱이 이상하네요. 이거 찾아가지고 딱 지워준다. 그러면 참 좋겠지만 그럴 가능성이 좀 낮다는 거죠. 보통은 초기화를 하자 그럴 거예요. 그래서 초기화를 하자 그럴 거니까 초기화를 하게 되면 아무래도 스마트폰에 있는 정보들이 다 없어지게 될 거니까 중요한 정보들 있으실 거예요. 내가 뭐 업무상 사용하는 문서나 아니면 학교에서 뭐 필요로 하는 문서나 아니면 내가 찍은 사진들 아니면 동영상들 이런 것들은 일단 그 서비스 센터 방문하시기 전에 백업을 하시고 가시는 것이 좋아요. 뭐 서비스 센터에서 백업을 해줄 가능성이 뭐 없지는 않지만 해줄 수도 있지만 안 해줄 수도 있거든요. 그럴 때는 또 집에 와서 백업하고 다시 방문해 하기 때문에 차라리 서비스 센터 방문 전에는 중요 파일은 백업을 하고 방문하시는 것이 좀 더 빠르게 초기화를 받거나 해결을 하시는 방법일 수 있어요. 그래서 우선 첫 번째 말씀드린 다른 백신으로 검사해봐서 바로 체크돼서 해결되시면 저도 참 좋겠네요. 예, 빠르게 해결되시기를 바라도록 하겠습니다. 고생 많이 하셨는데 빨리 좀 해결됐으면 좋겠네요. 확인해 보시고요. 혹시 뭐 다른 문의 있으시거나 하시면은 또 연락을 주세요. 댓글 달아주시면 안내 도와드리도록 할게요. 이렇게 답글 달아드리겠습니다. 내 스마트폰에 혹시 바이러스가 영상에 민호 유튜브님 댓글 답변 바로 달아드렸었죠? 정성 들인 답장 너무 감사해요. 애플리케이션 갔더니 아무런 로고도 없고 그냥 흰색 앱이 있어서 지웠더니 증상이 없어졌더라고요. 아유, 잘 됐습니다. 그게 어디서 붙은 바이러스인지 잘 모르겠지만 하여튼 다행입니다. 우우. 하나하나 정성 들여 답해주시니 너무 감사해서 구독 눌러드릴게요. 좋아요도. 잘 됐죠? 참. 바로 해결됐다니 정말 다행이고요. 해결이 돼서 마음 편히 주무실 수 있겠어요. 축하드립니다.